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입니다. 자, 금요일은 양자 컴퓨터 상용화 임박 구글 발표 소식에 아이온큐 신고가 랠리 본격적으로 시작될 겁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 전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많은 힘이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구글이 지난주 나온 또 발표 자료가 있죠. 이제 9월 12일. 자, 뭐라고 얘기하느냐? 양자 컴퓨터가 한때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이국적인 상태를 만들어냈다라고 하면서 새로운 접근법이 성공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게 뭐냐 이야기하면은 플로케 위상정렬 상태를 생성하고 관찰함으로써 획기적인 성과를 달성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하면은 플로케라는 단어의 의미 자체가 뭐 주기적으로 같은 패턴, 행동이 뭐 반복되는 뭐 이런 걸 이야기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나오는 게 뭐냐고 하면은 연구팀은 이러한 양자 시스템에서 리드미컬한 구동을 활용하여 입자 경계 운동을 영상화하고 특이한 입자들이 실시간으로 변하는 모습을 관찰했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네, 여기서도 얘기하는 게 뭐 입자 경계 운동이라는 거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제 움직임을 하나 관찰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 플로키 위상정렬 상태를 이제 구현한 게 뭐냐고 하면은 보통은 이제 여러분들이 아는 양자 컴퓨터, 이 양자 이게 굉장히 민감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환경 변화 민감할 때 그 상태를 최대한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노력을 하는데 이번 플로키 위상정렬 상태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 평형 상태라든지 이 안정적인 유지되던 상태에서 주기적으로 뭐 한다? 힘을 가한다든지 아니면 뭐 평형 상태를 무너뜨린다든지 하면서 이 움직임을 주기적으로 계속해서 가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뭐가 되었다? 기존에 이론적으로만 이 존재하던 상태를 이번 이 플로키 위상 정렬 상태를 구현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찰함으로써 성공했다라는 건데 이게 왜 지금 의미가 있느냐를 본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여기 나오지만 이 연구를 통해 가지고 기존에 뭐 하게 됐다? 컴퓨터가 미지의 물리 영역을 탐구하는 실험 플랫폼으로 활용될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지금까지 양자 컴퓨터는 이 계산기 같은 이제 능력이었다 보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 문제값을 이제 입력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문제, 우리 뭐 1 더하기 1은 뭐냐 이런 것처럼 어떤 문제를 입력을 했을 때 결과값이 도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정해진 하나의 문제를 푸는 이런 부분에만 이제 지금까지 양자의 영역을 활용했다라고 하면은 이제 물리 영역을 탐구하는 실험 플랫폼으로 이제 활용이 된다는 거는 이제 양자 컴퓨터를 활용해서 새로운 물질 상태를 만들고 또 새로운 연구를 하고 개발하는 그런 과학적인 부분까지도 넘어가게 되는, 그래서 실험 플랫폼으로서 이제 활용될 수 있는 양자 컴퓨터의 또 다른 새로운 길을 제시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가장 의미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고요. 특히나 제일 중요한 게 뭐냐고 하면은 이번 이 연구 결과에서 가장 큰 의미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움직임이라 했죠. 움직임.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움직임을 주입을 했더니 아니면 주기적인 뭐 어떤 평형 상태를 깨뜨렸더니 새로운 또 양자에 대한 이런 플랫폼이라든지 새로운 이 것이 이제 양자에 대한 부분이 구현이 됐다라는 건데, 이게 중요한 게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제 양자가 어디로까지 넘어가기 시작해요. 최근에 이제 D-Wave Quantum 같은 경우도 본다라고 하면은 이 양자 기술을 가지고서 super quantum computing 관련해 가지고 이 D-Wave Quantum이 뭐 한다? 농업 현장 로봇에서 이 로봇 관련되는 기계 계획에 중점을 두면서 또 계약 체결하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도 했지만 퀀텀 로봇, Q로봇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미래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에도 뭘 하려고 합니까? 양자 컴퓨터를 이제 도입을 하려고 계속해서 이 하나의 목표, 비전으로 제시하고 있어요. 근데 로봇 같은 것만 본다 하더라도 뭐 합니까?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근데 이 양자 컴퓨터라는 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굉장히 지금까지는 민감하기 때문에 환경 변화, 작은 진동조차도 있으면 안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로봇에다 적용한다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뭐 하게 돼요? 아까 이런 새로운 이 플로케 위상 질서를 구현하게 됨으로써 아까 말했대로 움직임 속에서 이런 로봇이 움직인다. 그럼 이런 움직임 속에서도 일정한 패턴이라든지 그런 걸 이제 구현하면서 오히려 뭐 하게 된다? 안정적인 양자 상태를 이제 구현하게 되는 하나의 또 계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이번 이 양자 컴퓨터의 구글의 플로케 위상 질서가 구현됨에 따라 가지고 양자 컴퓨터가 새로운 시대를 여는, 지금까지는 이제 많은 과학자들이 이론적으로만 생각하고 그냥 뭐 어떤 연구 개발을 함에 있어서 양자 컴퓨터를 활용한 어떤 것들을 뭐 만들어내기보다는 새로운 결과값만 그냥 슈퍼컴퓨터, 그냥 컴퓨터의 업그레이드 버전, 그냥 슈퍼컴퓨터의 업그레이드 버전 그 정도로만 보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이 본격적인 이제 양자 로봇 시대라든지 이런 것들, 아니면 신약 개발이라든지 여기 나오다시피 이런 이 미래 모멘텀을 통해 가지고 오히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신소재를 개발하게 된다든지 차세대 배터리라든지 신약 연구 등 동적인 환경, 그러니까 움직임이 이런 필요한 그런 환경에서 일어나는 복잡한 양자 현상을 탐구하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양자통신과 양자 센서 기술의 안정성 강화에도 기여하게 되는 그러한 이 연구 결과 발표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런 것만 본다 하더라도 굉장히 어찌 보면 양자 컴퓨터라는 분야가 점차 점차 이제 상용화가 되고 있다라고 우리가 또 여길 수 있는 게 뭐냐고 하면은, 특히나 이 발표가 구글의 발표잖아요. 근데 중요한 게 구글이 과거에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과거에 이제 3월달 이때 양자 컴퓨터 되어 있는 섹터가 엔비디아 때문에 테슬라, 젠상 때문에 무너졌다가 급반등하던 계기가 뭐였어요? 양자 컴퓨터 상용화까지 5년밖에 안 걸릴 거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심지어 이게 뭐 이 당시가 5년이었고 3월달이 5년이었고 최근에 들어서는 더 빨리 양자 컴퓨터 상용화에 대한 단축, 시간 단축 이런 것들이 관련되는 보도자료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이 당시에 구글이 이야기하면서 5년밖에 안 걸릴 거다라고 했는데 그때 얘기했던 게 이거예요. 양자 컴퓨터는 양자 역학 언어를 사용한다며 이는 우주가 가장 근본적인 수준에서 작동하는 방식에 접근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자, 그러면서 뭐 한다? 첫 번째 응용 분야에는 뭐 하기 시작해요? 최첨단 물리학을 시뮬레이션하는 게 포함될 것이라며 기존 컴퓨터로는 할 수 없는 복잡한 시스템이 있는 분야도 포함된다라고 하는데, 이 첫 번째 응용 분야, 이게 방금 아까 얘기했던 건 뭐예요? 아까 이제 여러분들에게 얘기했던 이제 플로케 관련되어 있는 이 현상을 구현을 했다라는 거겠죠. 이론으로만 이미 계속해서 나왔던 걸 직접 구현을 하면서 실험 검증에 성공한 사례입니다. 그럼 이런 실험 검증에 성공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게 됐어요? 이런 연구 결과가 쌓이고 쌓인다라고 하면 이게 보다 상용화까지 점점점 다가가고 있다. 상용화가 머지 않았다를 나타내는 하나의 지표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런 연구 개발 자료에 대한 부분, 이런 보도 자료가 많이 나올수록 뭐에 성공했다, 발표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올수록 추가적으로 또 뭐까지 나오게 됩니까? 투자 유치까지. 더 많은 투자자들이라든지 기업들이 더 많은 투자를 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전에는 멀었다라고 하면 이제 상용화가 점차 멀지 않았기 때문에 미래 먹거리 사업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또 뭐까지 나오기 시작합니까? 최근에 이제 퀀텀 사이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이퀀텀. 사이퀀텀 같은 경우가 또 뭐 하기 시작해요? 양자 컴퓨터 관련한 업계 최대 규모의 투자가 들어온다는 겁니다. 물론 이 기업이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정말 미래 가치가 엄청나게 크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런 어마어마한 투자 규모가 들어오는 걸 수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상용화가 머지 않았기 때문에 기업들이 뭐 하기 시작한다? 많은 투자를 더 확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실질적인 사이퀀텀이 아니라 하더라도 최근만 본다 하더라도 컨티뉴엄 같은 경우도 6억 달러 유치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핀란드 기업 IQM 같은 경우도 3억 달러 모금하고 아이온, 리게티, 디웨이브 등 같은 이런 기업들도 공모, 최근에 실적 발표 앞두고 공모를 많이 하면서 자금을 계속 확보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투자에 대한 기대가 점차점차 늘어난다는 거는 시장은 상용화가 머지 않았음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 과거 아이온큐가 그랬어요. 아이온큐 물론 개별의 이슈긴 하지만 이 상용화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이 10월 달부터 나와주면서 양자 컴퓨터 랠리로서 아이온큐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단기간에 10배가 올라갔어요. 근데 이번에 뭐 한다? 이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이 시점에 뭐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기 시작해요? 상용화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거겠죠. 이런 기대감이 따라오고 따라오면 따라올수록 과거 연말에 양자 컴퓨터 불장을 이번 연말에 또다시 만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 과거 이 자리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연말까지도 굉장히 이번 이 구글의 발표라든지 이런 상용화 관련되어 있는 기대감이 나오는 연구개발 발표 자료들은 앞으로 연말 내년까지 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기에는 충분한 내용들이다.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